아, 왜 이렇게 바쁘냐 사는 게. 지금 에스엔에스 업로드 또 스케줄이 꽉 차 있어가지고 빠르게 빠르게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인기가요 포토존 계단에서 이제 단체 셀카 또 한번 찍어야, 단체 샷 한번 찍어야 되고, 제 개인 샷 한번 찍어야 되고, 그 다음에 릴스 찍어야 되고요. 밤이야 연습 리허설 한번 갈게요. 기광이 형이 가운데 이제 앉으면 되고요. 리허설입니다.
넌 나와 밤이야, 빛나는 밤이야. 그 안에서 헤엄치는 나야. 구름처럼 아른거려.
야, 이걸로 그냥 올려 그냥.
그대로 그대로 기광이 형이랑 그것도 찍어놔야 되는데 그거는 내일 업로드 해야겠다.
이거 이 이상이 없어.
이라는 게 참 굉장히, 아 여기까지 계속 있어. 여기 있어요. 남은 감정이라는 게 착착 나나나나나나나.
오. 남은 감정이라는 게 하고 어깨를 잡아주고, 그 다음에 형이 여기 잡고 있잖아. 내가 이거를 내리면은 그냥 이대로 따라와 주면 돼.
착, 착.
심장에 넘쳐 흐를 듯해 목소리. 이렇게.
널 다 일러. 남은 감정이라는 게 심장에 넘쳐 흐를 듯해 온몸에 울리는 네 목소리. 손을
까트.